이십오 년 구월 말 기준 전국 구십사 곳 개인택시 시세 동향을 요약하면 우선 전국 평균가가 일억 오천오백구십구만 원으로 전월 일억 오천오백육십구만 원보다 삼십만 원 상승하였고 지난해 구월 일억 오천만 원을 돌파 후 계속 상승 중입니다. 절간 전국 평균지수는 일 점 공구로 전월과 같지만 은행 정기예금 금리보다 높은 장기 상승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오월 대비 최고 상승률을 기록한 곳은 일 위 인천시로 삼십칠 퍼센트 상승했고 이 위 광명시 삼십사 퍼센트, 삼 위 서울시 삼십사 퍼센트, 사 위 대구시 삼십삼 퍼센트, 오 위 청주시 삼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조사 대상 전국 구십사 곳 중 일. 플러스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조합은 다섯 개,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조합은 스물한 개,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 상승조합은 사십삼 개, 플러스 일 퍼센트 이상 상승조합은 총 육십팔 개 조합이며 이. 보합 열다섯 개 조합, 삼. 하락 열한 개 조합입니다. 구십사 곳 개인택시 전국 평균은 일억 오천오백구십구만 원으로 이십삼 년 오월 대비 약 구 퍼센트 천삼백만 원 상승했고 전월 대비도 삼십만 원 상승했습니다. 전국 시세 및 상승률표는 제일 마지막에 올렸으니 참고하시고요. 구월 말 기준 전국 구십사 곳 개인택시 번호값 변동 상황을 요약하면 서울이 전월과 같은 일억 천오백만 원으로 이전 고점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향해 천천히 가고 있고 잠시 쉬면서도 상승률 삼 위로 일 계단 상승했습니다. 팔 개 주요 도시 변동 상황을 보면 부산 플러스 백만 원, 광주광역시 마이너스 팔백만 원, 나머지는 보합이고 주요 팔 개 도시 평균은 전월 일억 이천육백육십삼만 원에서 일억 이천오백칠십오만 원으로 플러스 팔십팔만 원 하락했습니다. 이것은 광주광역시가 지난달 팔백만 원이나 올랐다가 원위치 한계 원인으로 가끔 있는 일입니다. 주요 도시의 상승지역은 지난달 여덟 곳에서 일곱 곳으로 한 곳이 줄었습니다. 당진시 플러스 삼백, 충주시 플러스 오백, 진주시 플러스 구백, 경주시 플러스 오백, 구미시 플러스 천, 상주시 플러스 삼백, 제주시 플러스 천. 하락지역은 두 곳으로 지난달 두 곳과 같습니다. 김포시 마이너스 오백, 청주시 마이너스 삼백. 특기사항을 살펴보면 트럼프가 우리나라에 제시한 조건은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이라 기업들도 공사 중인 공장 건설 공정까지 미루면서 오히려 미국 탈출도 고려하고 있다는 소문이 나자 관할 주지사까지 우리나라 설득에 나서고 있다 하니 트럼프도 진퇴양난에 처한 모습이라 더 이상 악화될 것 같지는 않아 경기가 좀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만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요. 신고가를 찍은 조합은 여섯 곳으로 지난달 여덟 곳보다 두 곳이 줄었습니다.
이십삼 년 오월 대비요. 경주시 플러스 오백, 일억 육천만 원, 구미시 플러스 천, 일억 육천만 원, 제주시 플러스 천, 이억 고지 터치했습니다. 부산시 플러스 백, 일억 이백만, 당진시 플러스 삼백, 이억 이천팔백만, 상주시 플러스 삼백, 일억 팔백만 축하합니다. 신저가 조합은 없습니다. 전국 최고가는 포천시 이억 삼천오백이고 전국 최저가는 창녕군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특히 전국 평균가가 전일 대비 삼십만 원 올랐는데요.